모델 겸 방송인 한혜진이 배우 하준과의 소개팅 이후 근황을 직접 전하며 썸의 선을 그었다. 이십이일 유튜브 채널 한혜진 한혜진에는 싹티한테 상담하면 이렇게 대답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한혜진은 최근 화제를 모았던 하준과의 소개팅 이후 상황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놨다. 한혜진은 하준 씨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삼 편 언제 나오냐는 질문도 많이 받는다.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면서도 하지만 저와 하준 씨는 현재 데이트를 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다. 이어 일이 그렇게 됐다. 시원하게 얘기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린다며 연애를 못하는 게 숨길 일은 아니지 않느냐고 담담한 반응을 보였다. 그러면서 만약 연애나 결혼을 하게 된다면 어디서 데이트 포착 같은 기사로 먼저 알리지는 않을 것이라며 좋은 일이 생기면 구독자들에게 제일 먼저 직접 알리겠다고 덧붙였다. 앞서 한혜진은 배우 이시언의 주선으로 네 살 연하인 하준과 소개팅하는 모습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자연스러운 분위기와 편안한 대화가 공개되며 두 사람의 관계를 둘러싼 기대감도 높아졌지만 한혜진의 이번 발언으로 썸은 사실상 정리된 분위기다.